새벽 4시, 어둠 속에 숨어있던 항구가 깨어납니다. 가을 손님 맞이로 분주한 울진 죽변항. 밤바다를 달려온 배들이 올가을 동해 주인공들을 어판장 가득 부려놓습니다.
오늘 좀 많이 잡으신 것 같네. 네, 아주 큰 사이즈 나오고 있어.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물가자미네. 요거 식기 담가놓으면 맛있는 건데.
새벽 장을 보러 나온 부부는 요즘 이 녀석들 만날 생각에 설렌답니다.
요거 햇대기. 이거 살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정식 명칭 대구 횟대인데 울진 공통방어로 햇대기 하는 건데 서해 이런 데는 안 나고 동해 이제 동해 안에만 나는 생선이. 울진이 많이 나지. 예전부터도 많이 났지.
제법 생선 자태를 뽐내는 멸치도 반갑습니다. 회나 구이로 먹을 만큼 씨알이 굵은 가을 멸치까지 울진 사람들에게 이 계절은 최고의 밥도둑들과 만나는 시간이죠. 대구에 사는 부부가 자주 고향 바다를 찾는 이유도 그 맛을 잊지 못해서랍니다.
일 많았지 옛날에는. 바닷가에서 나누는 걸로 뭐 반찬 해 먹었으니까. 언니하고 <laughs> 니 가라 내 가라 하고 막 싸우게 되고 그랬지 뭐 그때는.
피하고 싶은 일터였지만 그래도 바다에만 나오면 뭐든 먹거리가 생기곤 했답니다. 첫 손에 꼽는 맛의 주인공이 멸치입니다. 가족이 모이면 빠지지 않고 상에 오른다는 그것.
멸치 식혜 하려고. 언니 멸치 제일 좋아하잖아.
바로 식혜입니다. 작고 연한 봄 멸치는 주로 젓갈을 담고 크고 단단한 가을 멸치는 뼈까지 삭혀서 먹는 식혜가 제격이랍니다.
식혜 중에 이 제일 맛있어요. 진정한 밥도둑 감칠맛하고 담백한 맛이 교묘하게 이거는 요즘은 좀 보기 드문데 우리 옛날에는 이게 제일 제일 많이 담아 먹는 식혜.
많이 잡아놓은 멸치를 많이 잡았거든요. 말르기도 많이 말리고.
요 무조건 밥 하나 가마솥에 부뚜막에 올려놓고 새콤하게 뚜껑을 열면 새콤하게 이래.
가까이 가까이.
요 식혜당 올 때 요 대박 한 대씩 대갖고 하는 그 아주 오래된 대박. 엄마 젊은 시절부터 쓰던 대박이 낡았지만 추억이 있는 대박이지.
곡식을 넣어 삭힌 젓갈이라 해서 식혜랍니다. 멸치 식혜에는 고슬고슬한 조밥에 엿기름과 무채를 넣고 양념에 버무려 삭히는데요. 소금이 부족했던 동해안에선 젓갈보다 식혜가 더 익숙하답니다.
우리 클 때는 이거 떨어지지 않고 먹었어요. 쌀이 없어서 좁쌀. <laughs> 조밥을 무지 먹었거든요. 그래서 뭐 조밥에 식혜 올려가 많이 먹었지.
매콤 새콤한 맛에 담긴 묵직한 바다향에 쌀밥 부럽지 않게 해주던 1등 밥도둑이랍니다. 입맛 없다 싶을 땐 미역줄기와 톳을 섞고 발그스름하게 잘 익은 꽁치젓을 내옵니다. 이 꽁치 젓국에 무치면 이게 또 별미라는군요.
입맛 당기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 엄마는 꿀을 넣더라고.
꽁치 젓갈만 있으면 만들기도 쉽고 여럿이 먹기도 좋아서 인기가 많았답니다.
밥 반찬용이지 이게. 참기름 넣고 비빔밥 해 먹어.
만약에 하면 이제 뭐 20명씩 막 이래 하잖아요. 서로 좀 많이 좀 나가 버뜩 막 밥에 넣어가 막 혼자 많이 먹으려고.
양보할 수 없는 맛으로 젓가락 전쟁을 부르던 별미 밥도둑입니다. 동해의 숨은 주인공, 이 녀석도 빼놓을 수 없죠.
햇때 손이 많이 가지. 비늘 많고 날개 많고 미끄럽고 해서 또 힘들어 이거는. 이거는 다른 생선보다가 이거 비린 맛이 없고 살이 조금 단단하고 쫀득하지.
횟대 중에서도 맛과 식감이 제일 좋다는 대구 횟대입니다. 복어와 대구가 오묘하게 섞인 맛이라는데요. 소금에 절여 사나흘 숙성한 다음 식혜도 담고 또 김치에도 넣는답니다.
이렇게 힘든 줄 몰랐지. 그냥 해준 줄 알았지. 우리 엄마는 금방 섞으면은 이제 약간 물컹한 맛이 있다고 좀 숙성해서 열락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쫀득한 맛이 오래 가는 거고 빨리 삭지 않지.
바닷일에 밭일까지 손에서 일을 놓지 못하고 사셨던 어머니는 횟대 김치로 겨우내 반찬 걱정을 덜곤 했답니다.
부지런한 사람. 말도 못하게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부지런하고.
아침에 자고 나면 집 청소하고 반찬이고 다 해놓고 우리 깨우고.
쫄깃하게 씹히는 횟대 살이 매력 만점인 어머니표 밥도둑입니다. 부지런함도 음식도 모두 어머니에게 배웠답니다. 이 댁의 밥도둑도 대부분 그렇죠.
울진에 말하면 고등어국. 울진에 이걸 찜 푼다 하는 거네. 푹 삶아서 끓인다 이 말이지.
어머니가 싱싱한 고등어 몇 마리 펄펄 끓는 가마솥 안에 넣을 때면 그날이 잔칫날 같았다죠. 고등어 삶는 냄새가 마당 가득 퍼지면 그게 그렇게 구수할 수가 없었답니다.
엄마가 나이 드셨잖아요. 먹고 싶었나 봐. 부추 다 비서 열무 그거 얼갈이 다 한 보자기 싸가 들고 오자마자 이거 좀 고등어국을 끓여줘 이래.
삶은 고등어 살을 발라내던 어머니의 손에도 힘이 들어가곤 했답니다. 온 가족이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던 게 이 고등어국이었다죠.
남편이 고등어국을 무지 좋아하거든요. <laughs> 우리 엄마가 오면 맨날 하는 말이 사위하고 내하고 입맛이 똑같아서 좋다. <laughs> 맨날 그 소리.
추어탕처럼 삶은 고등어 살에 얼갈이 배추 등 갖은 채소를 듬뿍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엄마 했던 그 재료 그대로예요. 늘상 웃는 게 좋은 거지 그러는 거지 우리 엄마는.
구수하고 진한 고등어국까지 어머니의 음식들이 상에 올랐습니다.
밥 생각이 절로 나죠.
옛날 고봉밥으로 먹지 뭐.
아침에 두 공기, 그제? 점심에 세 공기, 저녁에 두 공기, 통합 몇 공기나?
고봉밥에 옛날에 식혜가 밥 많이 먹었다 이 말이지.
곰삭은 식혜 한 점 밥에 올리면 옛 추억들이 입안 가득 차오릅니다.
우리 엄마가 해주는 반찬 그대로 고밥상 그대로입니다. 옛날 맛 그대로. 옛날 엄마가 해주던 그리운 맛이 밥도둑이지.
밥은 곧 쌀이었고 쌀 아닌 것들은 모두 잡스러운 곡식이라 부를 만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쌀독을 채운 건 늘 한숨이었죠. 밥 한번 배불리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던 그때 거친 밥도 술술 넘어가게 해주던 밥도둑들은 어쩌면 가난이 준 맛의 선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래도록 밥도둑으로 명성을 떨친 건 조기입니다. 조기하면 떠오르는 것이 칠산 바다인데요. 칠산 바다를 건너온 조기들은 모두 이곳 법성포에서 굴비라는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소금에 절이고 바람에 말리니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데다 오묘한 감칠맛이 더해졌죠.
법성포가 지형적으로 한여름에도 서풍 불 수 있는 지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천혜적인 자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법성포가 굴비로 이렇게 융성하게 됐어요.
칠산 조기 어장과 가까운 데다 염전이 잘 발달해 소금 구하기가 쉬웠던 법성포는 굴비 만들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저장이 쉬워서 멀리 내륙까지 조기 맛을 알린 게 법성포 굴비였던 셈입니다. 법성포 조기가 세금, 즉 나라의 재원으로 사용됐다는 기록이 나올 만큼 유명했죠. 남도 음식 전문가에게 조기 음식 몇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옛 선비들은 조기를 군자의 생선으로 불렀답니다. 소금에 절이거나 말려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기는 귀한 상차림에 오를 자격을 갖춘 생선으로 여겨졌고 혼례 때 이바지 음식에도 빠지지 않았답니다.
그 사돈댁에 이제 솜씨를 보여준 것도 있고 최대한 정성을 보여서 이렇게 이제 생선도 좋은 걸로 크고 좋은 걸로만 골라서 이렇게 내 자식 잘 봐주십시오 하고 <laughs> 보내는 거겠죠.
크고 좋은 걸로.
이봐주니까.
병어처럼 크고 좋은 생선들도 함께 담았는데요. 고명으로 색과 모양을 낸 다음 서로 붙지 않도록 감잎을 깔고 생선들을 쌓아 올립니다. 이때 가장 윗자리는 조기의 몫이었다죠. 그렇게 조기는 고마움과 존경을 표현하는 마음이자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어느 집이든 제사를 지내려면 굴비 몇 마리쯤은 챙겨둬야 했죠. 굴비가 보리 항아리 속에 들어가게 된 건 그 때문이었답니다. 차가운 보리 덕분에 여름에도 굴비가 상하지 않을 수 있었죠. 보리에 기름이 빠져 담백하고 감칠맛은 더 깊어졌답니다. 보리 향까지 덤으로 얻은 굴비는 그야말로 밥도둑이 됐다죠.
북어 보풀하기처럼 굴비도 보풀하기를 하는데 북어는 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잘 긁어져요, 숟갈로도. 근데 얘는 간이 있어서 짱기가 있어가지고 안 긁어져요. 이렇게 우리 어머니가 맨날 여기다 두들기시더라고요. 굴비가 기름이 있으니까 기름이 나서 두들기면 이렇게 반질반질.
보리굴비는 꼭 필요할 때만 꺼내 쓰곤 했다는데요. 방망이로 두드려 살만 발라낸 다음 곱게 절구에 빻아줍니다. 굴비로 보풀하기를 만들려면 손이 여러 번 가야 하죠.
이렇게 보슬보슬해지면은 얘를 이제 자꾸 비벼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이제 또 찍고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돼요. 쉬운 음식이 아닌 만큼 맛이 있지요.
굴비 살이 고운 가루처럼 부스러지면 참기름으로 맛을 더하고 색을 입힙니다. 보리 새싹으로 초록색을 내고 고운 고춧가루로 붉은 빛을 냅니다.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귀한 음식입니다.
이게 멋이죠. 색을 내는 거. 색을 예쁘게 해서 식욕을 돋구게.
어른들이 보리굴비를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한 음식인데요. 입에 넣으면 살살 녹는 맛이 눈과 입이 호사를 누린답니다.
이게 조기 삶은 물이에요. 그냥 쌀죽에다 우리는 조기를 넣는 거죠. 그래서 조기죽. 그리고 노인들 이가 안 좋으신 분들, 예, 이를 잘 다스려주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조기죽 많이 드셨어요.
싱싱한 조기를 골라 푹 삶은 다음 살만 발라내 죽을 끓입니다. 조기 살과 육수를 넣고 뭉근하게 끓이다가 마지막에 향긋한 부추와 구기자로 맛을 더합니다. 비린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몸과 마음이 거뜬해지는 최고의 보양죽입니다. 하지만 최고급 반찬으로 불리던 굴비도 세월을 비껴가지 못했나 봅니다. 많은 게 변했죠. 여전히 많은 굴비 가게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예전과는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먼저 밖에서 해풍으로 말리던 조기들은 모두 냉동실 안에서 영하 40도 냉풍에 반건조 형태로 말립니다. 변하지 않은 건 조기를 절이는 전통 염장법. 굴비 맛을 좌우하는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법성포에서는 이렇게 소금으로 버무린다고 표현합니다. 섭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가미 부분이 습기도 많고 이게 물기가 많기 때문에 많이 썼기 때문에 옛날 방식에는 이렇게 소금간을 귀소금을 해가지고 이렇게 버무려서 엮어서 이렇게 건조를 시키는 방식입니다.
염장한 조기를 한 마리씩 엮는 방법도 그대로입니다. 10마리, 20마리씩 엮어 깨끗하게 씻은 다음 숙성 과정을 거쳐 말리죠. 그런데 가만 보니 엮는 줄이 바뀌었네요.
많이 좋아졌죠. 이제 이 엮는 과정도 이제 넣는 테이프여 무엇이여 그것이 달라지고 옛날에 우리 할 때는 집으로만 했거든.
볏짚이 좀 뻣뻣하다 보니 작업도 더디지만 위생관리가 어려워 바꾸게 됐답니다. 끼니를 걸러가며 손바닥이 닳도록 굴비 엮던 시절도 이젠 옛날 이야기가 됐죠.
하는 사람도 많고 하는 사람도 많고 그때는 그랬어요.
점심을 먹지도 못하고 손님들이 워낙 많이 와가지고 어머니 상을 한 4번 5번 다시 차리고 막 다시 치우고 다시 차리고 하는 걸 아우 많이 봤죠.
조기철이면 법성포 일대에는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조기들을 손질하고 염장에 덕장에 내다 걸기까지 밤잠 설쳐가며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큰 조기가 많이 나올 때면 힘든 줄 몰랐답니다.
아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겁나게 고됐어요 그때는. 지금 장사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할아버지부터 시작해 3대째 집에 굴비 떨어진 적이 없었지만 돈이 되는 큰 조기는 제사나 명절 때라야 맛볼 수 있었습니다.
명절 남은 음식으로 짜글짜글 하는데 조기 짜글이 명절 음식 남은 음식을 이렇게 활용도 많이 하고 맛있게도 먹고 식구들끼리.
시어머님한테 배웠어요 저도. 네, <laughs> 그래갖고 우리 애기들 대주면 잘 먹더라고요.
제사가 끝나면 상에 올렸던 고사리, 콩나물 같은 나물들을 바닥에 깔고 생선들도 모두 올립니다.
이거는 장대입니다. 이것은 조기입니다.
물론 조기가 빠질 수 없겠죠.
네 마리 받았죠.
여기에 고춧가루 양념만 넣으면 된답니다.
이렇게 고춧가루를 뿌려가지고.
근데 어머님이 이렇게 짜그리 형태로 이렇게 전골 형태로 해서 이렇게 주시면 아침, 점심, 저녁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고 계속 이렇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재료들이 총동원됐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산과 바다가 뜨겁게 대통합을 이루는 으뜸 별미입니다. 잘 말린 굴비는 손으로 쭉쭉 찢어만 놓으면 찬물에 밥만 말아도 한 끼가 거뜬했다죠.
이제 이 기순한 놈을 많이 먹었죠, 우리는. 이렇게 큰 놈도 기순하 이제 암만 해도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은 찍히고 그래요.
친구들이 가끔 놀려요. 너 이렇게 옷에서 비린내가 나냐? 그러면 저는 그래도 그 비린내가 아니라 이거 돈 냄새야. <laughs>
씻어도 지워지지 않는 비릿한 냄새가 이상하게 싫지만은 않았답니다. 고추장 단지 속에 넣어두었던 굴비의 큼큼한 맛도 유난히 좋아했다죠. 요즘은 굴비살을 양념에 버무려 고추장 굴비를 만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쳐서도 먹고 두드려 가지고 밥상머리에서 찢어서 이제 고추장에다 찍어 먹고 그래요.
입맛 없을 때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니까 저희 젊어도 고추장 굴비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달달하고 짭조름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데다 달콤 짭조름한 맛이 그야말로 단짠의 정석. 요즘 젊은 사람들 입맛에도 잘 맞는답니다. 입맛이 변하고 식문화가 달라지면서 법성포 굴비의 명성도 예전 같진 않죠. 이리저리 궁리를 시작한 아들이 선택한 건 굴비 살을 넣어 만든 어묵. 그 모습을 지켜보는 어머니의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답니다.
아니 가서 넌가칠로 참 책상머리에 앉아서 붓대나 공굴치고 응, 벌으라 한 게 쓰잘데없는 굴비장식만 하려고 달라든 게 속이 터지지 나는.
그래도 어릴 때부터 보고 배운 거라 세상에서 나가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이 굴비인 것 같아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래도 100년 이상 저희가 전통을 있는 업체다 보니까 사명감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전통 굴비의 맛은 지키면서 그 맛을 즐기는 방법은 새롭게, 좀 더 다양하게 변화를 주고 싶었답니다.
부산에 있는 국제시장을 갔는데 거기에서 어묵을 만드는 걸 보고 그 어묵이 너무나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젊은 친구들에게도 굴비라는 걸 좀 인식을 좀 시켜주고 싶고, 그리고 굴비가 얼만큼 맛있는지에 대해서도 현대인들의 입맛에 맞게끔 좀 만들어 보기 위해서 만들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굴비 어묵이라고 하면 처음엔 다들 고개를 갸웃하지만 맛을 보면 특유의 고소함에 빠져들게 된답니다. 굴비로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놀랍고 신기하네요.
굴비가 사실 이 법성포에서는 한정적으로 만들어지는 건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다음 후세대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어떤 음식을 좀 만들어 보자라는 게,
덕분에 밥상은 더 조화롭고 풍성해지겠죠? 아버지와는 또 다른 아들의 굴비가 그렇게 법성포를 지켜갑니다.
이게 제가 아마 이제 4대째가 되는 건데
모르죠.
그래도 아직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뜻깊은 일라 하고 싶긴 한데 아직은 고민 중입니다.
저도 아버지한테 이런 과정을 배우면서 많은 힘든 일이 있듯이 만약에 배운다고 하면 저는 얼마든지 이렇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싶고 좀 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맛을 지키려는 그 마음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어쩌면 이 음식들이 훔친 건 밥이 아니라 우리의 허기진 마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고단한 세월을 그리움으로 삭히고 따뜻한 밥 한 그릇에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